진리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주님의 뜻을 깨닫고 겸손히 순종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묵상 본문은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부터 마지막 오십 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선생님, 말씀하소서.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오백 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오십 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함을 받은 자니이다.
네 판단이 옳다.
하시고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함께 앉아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말씀의 제목은 누가 더 사랑하겠느냐입니다. 시몬이라는 이름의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께 식사를 대접하기 위해 주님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의 초대에 응하셨고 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습니다. 그때 그 동네 모든 사람이 죄인으로 알고 있었던 한 여인이 예수님의 뒤로 와서 눈물로 주님의 발을 적시고 자신의 머리털로 주님의 발을 닦은 후 발에 입을 맞추고 향유를 붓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바리새인을 향하신 예수님의 마음과 하나님을 더욱더 많이 사랑하는 사람의 특징이 무엇이며 이 여인은 왜 예수님께 이런 충격적인 행동을 한 것인지 묵상하며 깨닫게 됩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우리의 모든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 지신 예수님께 감사드리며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며 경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첫째, 예수님은 한 바리새인이 자신의 집에서 준비한 식사 초대를 받아 주셨습니다. 시몬이라는 이름을 가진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주님과 제자들에게 식사를 대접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누가복음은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예수님을 힘들고 괴롭게 했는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고발할 증거를 찾기 위해 눈을 떼지 못했고 예수님의 가르침에 불만이 많아 사사건건 트집을 잡으며 주님의 자녀들에게 잘못된 영향을 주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까지 주님을 대적하며 사역을 방해했던 바리새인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시몬이라는 바리새인이 주님을 초대할 때 그것을 받아주시며 그의 집에 들어가 함께 식사 교제를 나누셨습니다. 예수님은 주님이 만난 사람들 가운데 바리새인들과 가장 많은 대화를 나누셨습니다. 비록 그 대화를 통해 서로의 의견이 조율되고 한 마음이 되지 못한 경우가 더 많다 하더라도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주님 안에서 변화시키기 위해 얼마나 크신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셨는지 깨닫게 됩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예수님의 마음에는 언제나 바리새인들이 회개하여 주님께 돌아오게 하시려는 사랑의 마음이 매우 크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바리새인들을 끝까지 사랑하신 우리 예수님처럼 원수까지 사랑하고 그들의 구원을 위해 주님의 도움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둘째, 예수님은 많이 탕감받은 자가 더 많이 사랑한다는 것을 알려주시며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 깨닫게 하셨습니다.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시던 예수님은 시몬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하셨습니다. 오백 데나리온 빚을 진 사람과 오십 데나리온 빚을 진 두 사람 모두에게 빚이 전부 탕감되었을 때 누가 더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랑하겠는지 질문하신 것입니다. 이 질문의 답은 매우 쉬웠습니다. 바리새인 시몬은 예수님께 더 많이 탕감받은 사람이 더 많이 사랑할 것 같다고 대답했습니다. 예수님은 그의 대답이 옳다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빚을 많이 탕감받은 사람이 더 많이 사랑하는 것처럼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로 용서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받은 자로 주님께 마음과 정성을 다해 감사하며 찬양으로 주님을 예배하며 우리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셋째, 예수님께 죄 용서받고 구원의 은혜를 얻은 한 여인이 눈물로 주님의 발을 닦고 향유를 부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서 식사를 하실 때 예수님의 뒤로 한 여인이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그 여인은 울며 눈물로 주님의 발을 적셨고 자신의 머리털로 주님의 발을 닦은 후 그 발에 입을 맞추었습니다. 그리고 옥합을 깨뜨려 매우 값비싼 향유를 주님의 발에 부었습니다. 이 여인은 그 마을 사람 모두가 다 알 정도로 죄를 지은 여인이었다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여인이 어떤 죄를 얼마나 심각하게 지었길래 그 동네 모든 사람들이 다 알 정도로 알려진 죄인이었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이 주님께 많은 죄를 용서함 받아 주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많기에 눈물로 주님의 발을 적시고 자신의 머리털로 주님의 발을 닦은 뒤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붓는 이런 놀라운 일을 행할 수 있었다는 것을 그곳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이 여인은 자신의 모든 죄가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 안에서 모두 다 용서를 받았다는 그 믿음으로 예수님 앞에 나오게 되었고, 예수님은 그 여인을 향해 그의 믿음이 그를 구원했다고 말씀하시며 평안히 돌아가라고 하셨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크신 은혜가 죄를 지은 여인의 죄를 용서해 주셨고, 주님의 크신 사랑을 받은 그 여인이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리며 최선을 다해 사랑의 마음으로 주님을 섬겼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받은 자의 삶은 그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을 이 여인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받은 자로 우리 주님을 더욱 사랑하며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으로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사랑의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주님의 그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놀라운 희생과 그 사랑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받은 자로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께 받은 사랑을 이웃에게 흘려 보낼 수 있는 사랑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자녀된 우리를 통해 열방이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배우게 하시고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를 복음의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